기이한 공룡탐험 이십사. 힘을 합쳐 악당 물리치기!
어, 왜 이래요? 놔요!
자자자자! 너의 발톱이 필요해!
<laughs> 꽃가루다.
알아? 너희들이었구나. 캬하, 빈치, 큰일을 해냈다.
나빠, 형. 야! 나빠, 미워! 나빠, 미워! 나빠, 미워!
아, 아, 왜 이래, 왜 이래?
나빠, 미워!
아, 안 보여.
어? 어? 으아! 으아!
으아!
으아!
비켜, 비켜!
비켜, 비켜! 으아! 나 몰라!
예!
으아! 야! 괜찮아? 다행이다. <laughs> 와, 정말 다행이에요. 엄마 최고!
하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. 지켜내서 다행이야. <laughs> 예, 우리 아버지 내놔! 왜, 왜 이래? 나, 나, 나한테는 없다고. 거짓말, 너 저승사자잖아. 제발 아버지를 놔줘. 이렇게 빌게. 나 키우느라 죽도록 고생만 하셨는데 이렇게 못 보내. 효도해야 한다고.
여보! 난 안 되겠어. 방법이 없어.
안 돼, 여보. 포기하지 마. 힘내자. 모두 살 수 있어.
응, 알았어. 우선 아가부터 구해줘. 던질 테니 당신이 잘 받아야 해.
그래. 자, 기회는 한 번이야. 힘내줘.
으아!
마우스를 움직이다 길게 누르면 힘껏 점프하지.
다행이다.
여보! 엄마 목까지 지켜주마. 사랑한다. <laughs> 우리 아들. 우리 아들 먹어. 아이, 기다려! 안 돼! 어?
제발 부탁이야. 효도 한 번만 하고 보내드리게 해줘.
육식 공룡에게도 저런 사랑이 있다니.
동물도 사랑과 희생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니 정말 감동적이에요.
역시 부모님의 은혜는 하늘처럼 높고 바다처럼 깊지. 늦기 전에 꼭 효도하라고. 자, 내줄게.
나간다.
아, 고마워.
에이, 빈치! 뭐하는 짓이냐?
주인님! 어? 아버지!
설마 꺼내주려던 거냐? 안 되겠다, 내놔!
약속을 지켜라. 우리 아버지 내놔!
아, 아, 왜 이래? 얘들아, 좀 어떻게 좀 해봐!
네, 갑니다.
못 가요. 가만히 있어요.
어, 어, 놔줘!
주인님, 기다리세요.
어딜 가게? 우리를 상대해야 할걸?
왜 이래? 비켜라!
할 수 없지. 자, 날 똑바로 봐.
어,
눈 감아요. 눈 뜨면 안 돼요.
어, 어, 알겠어.
얘들아, 저 아저씨 막아!
자, <laughs> 눈 떠! 최면이 안 걸리잖아.
야!
저리 가!
정신없는 사이 병을 뺏자. 잘 겨냥해서 내 꼬리를 쏴줘.
내놔!
자, 받아요!
이거, 나오세요! 아버지!
아유, 우리 아들 무서워 죽을 뻔했죠.
걱정 마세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
만세!
이야!
어딜 감히 내 먹이니 너흰 꺼져라!
도망가자! 분하다. 가자! 빈치 어서!
네. 꼭 효도해요.
어, 빈치 형이 완전히 나쁜 사람이 된 건 아닌가 봐.
응, 정말 다행이야.
음, 배고파.
으악!
안 돼요!
으악! 알베르토 할아버지가 우릴 잡아먹으려나 봐.